시작해볼까요? 소개팅 들어가야죠. 푸린이가 방송 켤 줄 몰라가지고 여자분한테 방송 좀 켜놔라, 켜놔라 했는데 푸린이 그냥 쐐기를 박아버리겠다. 오늘 뒤졌다. 어. <laughs> 켜졌다. 자, 이제 한번 전화해볼까?
어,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여보세요?
예.
제 옷을 여러분들
네.
어디세요?
가고 있어요.
여기
아니, 언제쯤 도착하세요?
한 삼 분 걸려요.
아, 삼 분이요? 알겠습니다. 천천히 가세요.
네, 진짜 오빠 나 소리 줄여놔.
거기 위치에 아마 있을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, 쫀득씨, 이쁘신 분이라고 믿고 있어요.
예. 예. 아, 이쁘신 분이에요.
진짜지?
예, 예, 예.
오케이, 알았어. 나 기대할게.
예, 예.
음.
혹시 안 들리나요? 소리 왜 나오냐?
누군지 말 안 해줬어.
아니, 어떻게 나오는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쫀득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 지금 지금 다 있습니다. 올라갈게요.
저 푸린, 푸린님, 그 역캠 밖으로 나오셨어요.
생각하면 내 앞머리. 응.
저 다시 탈게요. 저 역캠이라며.
어? 만났어요? <laughs> 예?
역캠이라며. 요.
역캠 많은데요?
저 집 갈게요.
아, 개빡쳤네.
예?
안녕히 계세요.
아, 어디 가세요 지금? 예? 오늘 아바타 소개팅이에요. 푸린씨 마이크 이제 끄세요.
너가 역캠이야?
아, 왜 나한테 화를 내?
너 왜 나왔어?
내? 아니, 나 쫀득님이 그냥 소개팅 컨텐츠 하라고 해서 나왔지.
나는 네가 역캠이라 생각해.
나.
오늘 잘 지내보자.
나는 오빠 내
빨리 하세요.
나는 너가 역캠이라 생각해.
어?
오늘 잘 지내보자.
오빠 오늘 유튜브 각 좀 맛있게 뽑고 가자. 이왕 이렇게 된 거. 오빠 이거 좀 들어줘 하나만.
그래, 사랑해.
네, 사랑해.
아니 오빠 소개팅인데 문을 열어주는 매너가 없네?
알아서 타세요.
지, 진짜 매너가 똥이다.
빨리 빨리 가서 빨리 가서 다시 문 열어줘.
잠시 나가볼래? 우리 내, 내려야 될 것 같아.
나, 나가라고?
어, 기다려봐.
근데 이거 차 누구 거야?
원래 내, 내 거라고 하려고 했는데
차 빌려왔어 오늘?
구라치지 말게 어떻게 오빠 거야?
일단 들어봐.
근데 내가 평소에 오빠 무슨 차 타고 다니는지 아는데 <laughs> 역캠한테 거짓말 치려고 이거 빌려왔구만.
그 타.
<laughs> 되게 되게 병신 같네.
내가 열어줬어.
닫았다가 다, 닫았다가 다시 열어줘.
숙녀분 타세요.
한숨 쉬지 마세요.
맘대로 타십시오.
웃으면서 하세요.
아,
웃으면서 한숨 쉬지 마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넌 거
오빠,
응?
몰랐냐고?
오빠 진짜 나온 거 몰랐어?
넌 거 몰랐냐고?
어.
알고 나왔다 하세요.
그래, 모른 거 같아. 차까지 빌려온 거 보니까. 그러면은 오빠 차 끌고 왔겠지.
알고도 나온 거라 하세요. 빨리.
알면서 나왔어.
알면서 나왔다고?
너가 보고 싶어서 나왔다 해.
그, 넌 줄 알고 나왔지, 내가.
안 줄 알고 나왔다고?
어.
<laughs> 진짜 신빙성 하나도.
보고 싶어서 나왔다 하세요.
나 넌 줄 알고, 어, 보, 보고 싶어서
어.
오늘 하루 금휘 공주님이라 불러도 될까?
보고 싶.
아, 진짜?
그 오늘 하루
아, 나 안 듣고 싶어. 뭐라고.
그 오늘 오늘 하루 금휘 공주님이라고 불러도 될까?
어? 아니? 꼭 그래야 말해?
허락한 걸로 알게.
<laughs> 아니, 내 대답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.
그 금휘 공주님이라고 부를게.
아, 싫어! 밖에서도 그러는 거야?
공주님 오늘 잘 에스코트 하겠습니다.
어, 씨.
공주님 오늘 잘, 잘 에스코트 하겠습니다. 그, 그 기사님처럼.
어, 아, 너무 설렌다.
뚜껑 열어, 뚜껑 열어.
근데 이 상남자상.
창문 열, 어머.
<laughs> 아이 씨발, 나랑 죽을래?
봤어요?
나랑 사귈래?
제발, 제발.
나랑 죽을래? 나랑 사귈래? 나랑 밥 먹을래? 나랑 사귈래?
열고 이렇게 소리 지르지 마, 제발.
<laughs>
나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어?
저요?
응.
어떻게 뽀뽀라도?
빌려.
그, 그, 어떻게 뭐 뽀뽀라도?
어, 왜?
아니 뭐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그 정도니까.
그것도 빌려줘.
근데 금이야 오늘 오늘따라 되게 예쁘다.
애정을 가득 담았어.
오늘따라 더 이쁘다.
내가?
날씨가.
내가?
너가.
날씨.
나도 알아, 오빠. 자꾸 이런 식으로 컨텐츠.
너가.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이 새끼 너무 한 다섯 박자 느려.
어?
오빠 진정해.
아 미안해 미안해.
<laughs> 아, 이 미친놈이네.
이렇게
예?
아, 오빠 마시라고 따뜻한 거 사왔어.
어, 방금 손 만진 거 아니야?
녹차 라테랑 밀크티. 뭐가 좋아?
너가 좋다, 야, 너가 좋다.
둘 다 싫어.
둘 다 싫어한다고?
난 너가 좋아.
그렇구나. 음, 그, 그렇구나.
쫀득.
그럴까?
어, 그치. 좋다.
아, 손 시렵다.
좋은데?
손 잡고 싶은데?
그치?
아, 손 시렵다. 손 잡고 싶은데?
어, 손 두 손 그렇게 잡으면 되겠다. 딱 한번 잡아.
그치?
어, 좋다, 좋다. 어, 너무 따뜻하다.
좋은데?
어.
푸린씨 카메라 화면 신경 써주세요. 화면 보면서 빵긋빵긋 웃으면서.
그 머리를 쓰다듬어 주.
빵글.
<laughs> 이 새끼 어이없네.
진짜 힘들다, 오늘 방.
어, 입장.
어, 부탁이 있어.
뭐 왜?
나랑 자리 바꿔줘. 나 왼쪽이 잘 나오거든.
너는 어딜 어디로 봐도 예뻐.
바꿔.
넌 어디를 가도 못생겼어.
<laughs> 너는 어딜 봐도 예뻐.
누가? 내가?
응? 아니 아니 나 나 나.
아, 오빠가?
응.
그치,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.
넌 어딜 봐도 이뻐.
그치. 미녀와 야수는 존재하니까 걱정하지 마, 오빠.
내가 야순가 크앙 하고 고양이 소리를.
함께 하실 프리미엄 차 준비해드릴 건데요.
네.
유전자로 나오니까 차 드셔보실게요.
아, 왜 안 해? 금이한테 윙크 발사.
네.
한쪽 근육이 아파? 오늘 뭐 몸이 안 좋아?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씨.
한쪽 안면 근육이 끝내게.
아, 윙크 발사 존나 웃기네. 아, 푸린이 씨 화면으로 나한테 욕하는데?
내가 넌 줄 알았으면 삼십육만 원짜리 코스를 시키지 않았어.
어? 삼십육, 삼십육만 원?
와, 삼십육만 원짜리 코스 시켰어?
삼천육백 원이면 딱이었는데.
뭐야? <laughs> 삼천육백 원 진짜 아니지. 치즈버거도 그거보단 비싸겠다. 백 원이라고 했어.
앞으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. 내가 사줄게.
집값 환지는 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.
내가 먹고 싶은 거?
음.
꽃등심.
다음에 내가 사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약속 손가락 걸어.
하라고? 그러면 준다는 거야.
내가 사줄게.
언제?
그 약속 우리 둘의.
뭐 사줄까?
먹고 싶을 때 말해.
꽃등심? 그래.
어, 언제든 사줄게.
그래. 약속했어.
쫀득.
시작했습니다. 웰컴 디시 준비해드릴게요. 앞쪽에 냅킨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.
입 벌리고 기다려. 그리고 금이가 뭐하냐 물어보면 비행기 하고 단호하게 말해.
나랑 오늘 <laughs> 표정이 왜 그래? 뭐야, 왜 이래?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손으로 가리켜.
아, 아, 아.
비행기 하고 단호하게 말해.
맞.
비행기.
<laughs> 난 무슨 죄야? <laughs> 나는, 나는 무슨 죄인데?
빨리 양탈분에 해달라고.
잠깐만.
아, 빨리 해줘.
아, 이거 너무 불쌍한데?
아, 빨리 해줘.
잠깐만.
비행기.
간다. 아씨.
아, 보기 좋아요. 아, 아주 보기 좋아요.
오빠 그거 알아? 오빠 이거 조회수 안 나오면은 <laughs> 헬스도 안 될 것 같은데.
나 조회수 때문에 나온 게 아니야.
그래? 뭐, 아, 역캠 때문에 나온 거야?
어?
음.
원래?
너 때문에 나온 거야, 너 때문에.
쫀득님 죽이고 싶겠네.
너 때문에 나온 거지. 너가 역캠이잖아. 맛있다.
응, 맛있다.
아, 보기 좋네.
나
생각하자.
보통 한 시간 먹는다고요? 제가 그래도 삼십육만 원짜리 밥집이에요. 알아서 시켰는데 제가 어떻게 나가라 해요.
오빠 선호가 아니었어.
가자.
아, 드디어 가구만.
오랜만입니다.
아, 야무지게 드셨네요.
오랜만입니다.
개맛있겠다. 오, sweet한데?
나 잘 먹었어.
역시 사...
내가 지갑을 안 갖고 왔었다면 믿겠어?
오빠 지갑 안 갖고 왔어? 어떻게 계산했어?
계좌이체했지.
<laughs> 아, 나한테 말하지.
진짜 레전드네 진짜 그냥.
나 카드 있는데.
어, 남자 가보가 있지 거기서 갑자기. 어.
아니, 소개팅에 지갑을 안 갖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.
아이씨, 어떻게 되겠지.
왜 거기서 가오가 없어.
뭐지, 왜 이렇게 달, 왜 이렇게 달달하냐 얘? 우리 하루 필름 이런 거 찍으러 가자 해.
좋구나. 우리 이렇게 소개팅 한 것도 약간 기념인데 하루 필름 이런 거 찍으러 갈까?
어. 갑자기?
그치.
나 하루 필름 남자랑 찍어본 적 없어.
헉!
내가
<laughs> 그거 오빠랑 처음으로 하고 싶지 않아.
제발 나랑 해줘.
근데 아,
제발 나랑 해줘. 제발 너의 그 첫 하루 필름을 나랑 같이 찍게 해줘.
아, 싫어.
내가 너의 첫 하루 필름의 남자가 되어줄게.
아, 싫어, 싫어.
하루 필름 찍으면 보내준다 해.
아.
하루 필름 찍으면 보내줄게.
진짜?
응.
어, 나 좋은데? 어, 좋아.
근데 손하트도 해야 된다 해.
근데 손하트도 해야 돼.
왜?
어?
왜?
아니,
쫀득이 미치셨대?
유튜브 유튜브 각을 위해서.
쫀득이 얘기한 거 아니야?
오빠가 얘기한 거야?
어, 유튜브 각을 위해서.
아니, 그러니까 유튜브 각을 위해서 나랑 손하트를 하겠다고?
음.
그거 맞아?
그치.
아니, 오빠 하루 필름 찍어봤어?
아니?
<laughs> 오빠도 처음이야.
나도 처음이야.
아,
찡긋.
나도 처음이야. 찡긋.
<laughs> 쫀득.
우와. 오빠, 부탁이 있어.
응? 뭐?
이거 해줘.
어허.
<laughs> 나 이거 들고 있잖아.
어허, 이 녀석 보게 이거 금박스 이거. 박스 행동 해버리네. 귀여운 머리도 골라주자, 푸린이가.
내가 너랑 하루 필름을 찍으러 오다니. 그 머리핀 내가 골라줄까?
머리핀을 골라준다고?
음.
귀여운 걸로 골라줘.
금이는 공주니까 요거 하자. 머리핀이긴 하지만.
<laughs> 아, 아니 이거 씨.
음.
너도 골라달라 해.
금이 원래 공주였으니까.
센스가 나가리네 그냥.
음. 나도 골라줄 수 있어?
오빠?
음.
어, 잘 어울리네. 푸린 설레한다. 푸린 설레한다.
어, 없나? 어, 이거 좋다. 이거 하자.
이게 왜?
<laughs> 프린세스.
이건 좀 그런데?
<laughs> 이거 하자.
이, 이, 어. 아니 진짜
아, 이거 머리 안 맞는 거 아니야?
머리 안 맞는다.
<laughs>
머리가 큰 편은 아니야. 이게 선, 이게 너의 최선이야?
둘이 잘 어울리네. 오래 가세.
어, 너무 잘 어울린다.
아니 이게 너의
야, 잘 어울린다, 푸린아. 손하트 작은 거, 그 다음에 손하트 중간, 손하트 큰 거 이렇게 세 개 해주세요.
응?
그 다음에 아무, 아무 상관없지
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.
어, 어.
오빠 지금?
좋아하고 있는 거 알아요. <laughs>
저희 손 하트나 할까요? 그러니까 빨리 갖다 붙이지 지금 아주 그 반응 속도 어떡하겠다. 엄, 엄지랑 검지 미니 손 하트.
아니 그 말고 이거 병신아.
어, 나는 왜 해야 되는 거야?
그냥 해, 알아.
왜?
빨리 안 가고 싶어.
큰 하트.
큰 하트.
음.
닫지 마. 가면 죽여. 가면 죽인다 했어.
금이 뚫어져라 쳐다보세요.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.
그 서로 아이 컨택이나 할까?
어... 뭐야? 어, 마이크 키고 얘기했다.
아, 그런 거 싫어.
야, 달다 달아.
이제 꺼도 되는 걸까나?
아니 사진 보여줘야지.
사진.
나 이거 남자친구랑도 안 찍었던 건데. 씨발, 잠깐만.
잘 나왔네요, 푸린, 푸린씨. 고생하셨어요.
이제 꺼도 되나?
아니 저 호스팅 할 건데 계속 켜주시면 안 돼요? 그러면 오 분만 더 해주세요. 오 분. 오 분만 더 해주세요.
한 오 분이요?
오 분. 예.
아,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.
오케이.
꼭 오 분 할게요. 걱정 마요.
예.
그러니까 호스팅 할 테니까 오 분 동안 해달래.
아.
근데 이제 전화 끝났거든?
아, 어, 어,
그냥 족가라 하고 호스팅 오고 차에 타자마자 끄면 돼.
어.
이 새끼 어이없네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오 분 할 필요도 없어.
자, 님들 호스팅 넘겨주고 이제 쉬러 갈게요.
그냥 이제 저 차까지 가는데 한 오십 초 걸리거든.
Adiós. 재밌으셨죠 여러분들? 아, 재밌었다 나도. 오늘 그래도 달달게이 좀 채웠다. 그럼 가볼게요. 안녕.